네, 아, 이번 영상에서는 아, 식품주들을 좀 주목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최근에 공정거래위원회가 대기업들에게 좀 압박을 넣었습니다. 대기업 단체 급식을 자신들의 뭐 같은 친족이나 아, 계열사에 일감을 몰아주지 말고 중소기업 쪽에도 이제 일감을 좀 줘라 라고 이제 압박을 넣은 것인데요. 어, 이런 좀 오랜 기간 이런 압박 결과로 대기업들이 이제 단체 급식 일감을 좀 전격 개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이 시장 규모는 일조 이천억 원 규모다라고 하는데요. 아, 그런데 이제, 어, 대기업 단체 급식 규모가 워낙 방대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중소기업이 대기업 단체 급식의 이런 규모를 감당할 수 없다라는 이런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번 정책이 중소기업들에게 수혜가 돌아가기 좀 어렵다라는 비판이 좀 나오고 있는데, 우선은 이런 대기업 단체 급식과 관련해서 증시에서는 관련 종목들의 주가가 좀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다. 예, 세력들은 조금씩 관련 기업들에 조금, 어, 들어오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같이 주목해야 되는 것이고요. 저희가 식품주들을 주목해야 되는 이유 두 가지가 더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무상급식입니다. 예, 오세훈 서울시장은 이천십일 년도에 초중고 무상급식 반대로 반대를 하면서 좀 물러났었고, 어, 최근에는 여당, 여권에서 예, 유치원 무상급식을 좀 시행해라 라고 좀 압박을 넣고 있는데, 어, 오세훈 서울시장이 이것을 받아들일지는 아직 미지수나 여러 다른 지자체에서는 이제 무상급식, 유치원까지 이제 무상급식을 확대하는 그런 움직임이, 예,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급식에 들어간 이런 재료를 납품하는, 이런 신선식품을 납품하는 유통 회사들 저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이런 신선식품 유통 이런 회사들, 이런 식품 회사들을 좀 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이유는 이제 마켓컬리, 예, 마켓컬리가 어, 이제 나스닥 상장 가능성을 좀 지금, 어, 많이 이렇게 거론되고 있죠. 예. 그리고 최근에 마켓컬리는 그동안 이제 수도권에서만 새벽 배송을, 예, 새벽 배송을 실시했었는데, 이제 전국적으로 이 새벽 배송을 실시한다라고 밝혔고, 뭐 이베이나 쿠팡, 신세계닷컴도 이 신선식품 배송을 위한 좀 더 컨텐츠를, 예, 그런, 어, 시스템을 좀 더 확대해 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는 이런 식품주들을 좀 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인데요. 어, 이런 신선식품 관련주들, 이제 급식 이런 관련주들 중에서, 어, 차트를 봤을 때 좀 급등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예, 풀무원, 대상, 그리고 푸드웰, 이렇게 세 종목 같이 한번 차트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가장 먼저 풀무원 차트 같이 보시면요. 풀무원은 크게, 아주 크게 박스를 한 칸씩 지금 올리는 그런 단계로 지금 상세에 올라가고 있는 그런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최근 흐름을 보면은 박스를 이분의 일로 나누게 되었을 때에, 예, 지금 여기서, 어, 치고 올라와서 박스 상단부를 치고 올라, 내려와서 조정을 받고 다시 아래에서 지-, 지지를 받아 올라가고 있는, 예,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이제 박스 상단부를 뚫고 여기처럼 강하게 한번 또 상승에 올라갈 수 있을 것이냐 라는 것도 저희가 주목해 봐야겠죠. 우선 재료는 충분합니다. 예, 재료는 삼성 쪽에서 이제 대상, 예, 대기업 급식 이런 사업 대상자로 풀무원을 또 선정하는 그런 모습들을 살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저희는 이제 풀무원 조금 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또 올라갈 수 있겠느냐, 예, 여기서 이제 박스를 뚫고 전고점을 뚫고 치고 올라갈 수 있겠느냐 보시면은 우선은 세력들이 개인 자금을 쫙 흡수하면서 지금, 예, 주가를 끌어올릴 어떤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예, 노란 색깔은 세력들의 단기 자본입니다. 세력들의 단기 자본. 예, 그래서 보시면은 이분들이 이제 세력분들이 이제 개인 자금의 비율을 쫙 줄이고, 예, 개인 자금 비율을 쫙 줄이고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선은, 예, 개인 자금의 비율을 많이 줄였다, 개인 매물을 많이 흡수했다라는 것은 주가를 끌어올릴 어떤 그런 발판을 좀 마련해 놓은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 자금들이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들도 저희가 살펴볼 수가 있고, 음, 그리고 이제 여기서 세력들의 매수 매도 비율을 볼 수 있는 이런 지표를 통해서 보시면은, 예, 세력들이 매수보다 이제 매도를 더 많이 잡게 되면은, 예, 세력들이, 예, 매수를 잡는 힘보다 매도의 힘이 더 커버지, 커, 커져버리게 되면은, 예, 매도의 힘이 좀 많이 커, 커져버리게 되면은 매수의 힘보다 주가가 좀 많이 떨궈집니다. 예, 주가가 떨궈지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길게 횡보하거나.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예, 빨간 색깔 매수의 힘이 더 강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매수의 힘이 매도의 힘보다 매수의 힘이 더 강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아, 좀 더 치고 올라갈 수 있겠구나 라고, 예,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예. 어, 다음으로 이제 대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개인 자금의 비율이 갑자기 늘어나면서 빠진다, 예, 라고 했을 때는, 예, 이거는 좀 더 빠질 수가 있겠죠. 어떤 변수 때문에. 그래서 이런 어떤 세력 자금, 개인 자금들의 흐름을 좀, 어, 지속적으로 좀 관찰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예, 대상을 한번 보시면요. 예, 대상도 마찬가지죠. 예, 대상도 개인들의 매물을 흡수하면서 세력들이 쫙 들어오는 모습들, 예, 개인 매물의 이런 비율을 일정하게 또 컨트롤하는 모습들, 예, 이거는, 어, 여기서 지금, 예, 쌍바닥을 찍고 한번, 예, 바닥이 살짝 올라오죠. 예, 여기서 또 강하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다. 예, 개인 자금들도 좀 많이 이렇게 줄이는 모습들. 예. 그래서 이것도 전체적인 어떤 상승 흐름 가운데 쫙 치고 올라가는 그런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강하게 지지를 받고 좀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예. 그래서 길게 지금 이거는 이제, 아, 장 이천십칠 년도, 이천십칠 년도부터 계속 같은 가격대에 계속 머무는 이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이천십칠 년도부터 같은 가격대에 계속 같은 가격대에 머무는 그런 모습들. 그동안 굉장히 좀 약세였다라는 것이죠. 예, 그동안 굉장히 약세였고, 최근에 식품주들 관련 좋은 이슈들, 재료들 같이 흐름을 타서 좀 강하게 움직일 수 있다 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요것도 이제 세력들의 매수 매도 비율을 볼 수 있는 지표를 통해서 보시면은, 예, 전체적으로 이제, 이제 세력들의 매도를 누르는 이런 매수의 힘이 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예, 매도를 누르는 매수의 힘이 전체적으로 좀 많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예, 매도가 좀 많이 강할 때에는 주가가 많이 좀 떨어지기 마련인데, 예, 이렇게 매수가 강해지기 시작하면은, 예, 주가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힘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 자금도 이렇게 없어야죠. 예, 개인 자금도 쫙 없어야 세력들이 들어와서 주가를 쫙 끌어올립니다. 예, 개인 자금 쫙 줄이고 주가를 쫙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또 그동안 많이 약세였고 매물이 또 아래쪽에 또 많이 몰려있는 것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위쪽으로 강하게 튀어오를 힘이 충분히 있다. 예, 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아래에서 쌓아놓은 매물들 힘으로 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어, 그런 종목이다. 예. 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음, 다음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푸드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드웰. 푸드웰 한번 보시면요. 푸드웰은 좀 약간 고점이다 라고 좀 볼 수 있는, 예, 그런 위치입니다. 예, 지금, 어, 전체적으로 이 전 고점을 지금 이제 뚫고 올라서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는데 저점을 계속 높여 올려가고 있고요. 예, 지금 이 고점, 여기 이 매물대 구간을 지금 뚫고 올라서지 못하는 그런 모습인데, 우선 이것도 마찬가지 보면 이제, 어, 식품주들이 대부분 다 똑같습니다. 예. 개인 세력들의 개인 매물을 흡수하면서 지금 들어오는 이런 모습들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세력들이 조금씩 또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 예, 마찬가지로 이것도, 예, 세력들이 매도보다 이제 매수를 조금 더 많이 잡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치고 올라갈 수 있겠구나, 예, 라고 볼 수가 있죠. 이 매물대 구간을 뚫고 한 번에 쭉 치고 올라갈 수 있겠구나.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만약에 개인 자금의 비율이 늘어나게 돼버리면은, 예, 개인 자금 비율이 이렇게 늘어나게 돼버리면은, 예, 좀 크게 빠질 수 있습니다. 예, 개인 자금이 늘어나게 되면은 예, 좀 크게 빠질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개인 자금의 매물 흐름도 좀 잘 지켜볼 필요가 있다. 아, 라는 것입니다. 예. 그럼 여기까지, 어, 저희는 이제 식품 관련주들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